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8장 17절 이하 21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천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평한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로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세상을 움직여 나가는 동력을 아십니까? 지금도 이 세상을 움직이는 이 동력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오늘 여기까지 세상을 움직여 왔고 아마 앞으로도 계속 움직여 나갈 동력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 멈추는 그날이 언제일까요? 멈추면 이 세상이 끝날이기도 합니다. 이걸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요. 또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알면서 그 사랑의 힘을 입어 살아가는 이 세 종류의 사람이 지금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서 다니나니. 이제까지 우리는 이 정의와 공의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보통 우리가 사람들이 정의, 저스티스라는 이 화두로 정치인이나 경제인이나 모든 지도자들이 관심을 가져 합니다. 그러나 이것으로는 다 설명이 되질 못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정의가 있습니다. righteousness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보통 도덕적인 관점에서 해석되는 단어이기도 한데, 과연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공의로운 그 의 앞에서의 우리의 행보입니다. 여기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 어떻게 움직여 나가시는가의 관계성이기도 합니다. 이 세 가지는 나누어서 움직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언제 우리가 정의롭지 못합니까? 언제 또 우리가 공의롭지 못합니까?
어떤 일정한 삶의 기본적인 이 근본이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 절대 정의를 지탱할 수도 없고요, 공의로울 수는 더욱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무엇으로부터의 정의냐, 무엇으로부터의 공의냐라는 질문을 할 수 있어야 하면서 오늘 이 말씀은 여기에 대한 답이기도 합니다. 바로 재물과 부귀와 그리고 공의와 정의의 흐름 속에서 펼쳐가는 하나님의 세계입니다. 바로 이 모든 것들은 지금도 변함없이 함께 어우러져서 또 하나의 열매를 우리 가운데 맺어가는데 이것을 삶의 열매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과정 속에 저와 여러분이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 공의가 공의다워질 때, 정의가 정의로워질 때 항상 재물과 이 부귀도 기본적으로 뒷받침이 되어야 할 것을 먼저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할 성질의 것이 되지 못합니다. 아무리 우리 정의로워지고 싶어도요, 없으면 남의 거 훔치게 되잖아요. 또 내가 아무리 공의롭고 그 공의 가운데 살고 싶어도 나를 공의롭게 만드는 힘이 없이는 이것은 아마 그저 허공에 띄워놓은 하나의 단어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 모든 것이 함께 어우러져서 삶의 열매를 맺어갈 그 기본적인 그 근간이 되는 바로 이 흐름을 쥐고 계시다. 바로 이 모든 것을 모아놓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이런 것입니다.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놀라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관계성입니다. 하나님과의 나와의 이 관계성, 이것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지금이라도 회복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관건은 사랑입니다. 바로 그 사랑을 아는 사랑이느냐. 지금도 이 사랑은 변함없이 우리 가운데 덧입혀지고 있습니다. 사랑을 받을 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사랑을 받을 줄을 알 때 사랑할 줄도 알고 놀랍게도 이 사랑이 펼쳐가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해주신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할 것을 사랑하게 되고 사랑할 줄을 알게 되면서 비로소 내가 살아갈 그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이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 속에 움직여 나가야 할 것입니다. 바로 사랑이 살아가게 해야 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엄청난 이 사랑해 주신 이 한 가지 사실이 내게서 정적인 것으로 절대로 멈추지 않습니다. 움직여서 내 삶을 움직이게 하는 동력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 움직여 나가는 행보만큼 살 수 있고, 이 사랑이 멈추면 저와 여러분의 사랑도 아마 마감이 아니겠느냐. 어떤 모습으로든지 오늘 우리에게 최대 이슈는 이 사랑을 받고 나서야 삶이 삶다워진다는 것입니다. 삶이 삶다워지려고 하면 이 사랑으로 힘을 얻고 사랑으로 움직이게 할 것이고 이 사랑이 살아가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심초사 오직 여기에 어떤 사랑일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어떤 방향일까? 사실 우리는 필요한 게 뭔지 또 내게 있어야 할 것이 어떤 것인지 잘 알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은 사랑하는 이의 사랑이 담겨져 있어요. 바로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으면은 사랑할 수 없는 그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찾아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 살아가게 할, 이 살아가게 하는 삶이 삶이다. 사랑이 살아가게 하고서야 우리의 살아가는 것이 제대로 그 행보를 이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과 삶이 함수관계입니다. 이 사랑이 살아가게 하는 것이요, 살아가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살 줄을 모른다는 것은 이 둘이 전혀 별개의 것이었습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이 익숙한 것은 이 사랑이 아닙니다. 이 외의 것이 너무 익숙하고 여기에 우리는 움직여 왔습니다. 예를 들면 두 남자가 만나지 않습니까? 이것은 에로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는 관계가 없어요. 어찌하든 끌려서 그 사랑이 내 마음과 내 눈에 들어오면 저녁 7시 약속을 해도 아침 7시부터 준비를 합니다. 한 번 더 거울을 봅니다. 헤어스타일을 바꿉니다. 의상을 고릅니다. 그때부터 사랑을 향해서 마음이 설렘이 준비하게 되는 것은 피할 수가 없어요.
온통 하루가 그 사랑이 움직여 나가는 스케줄대로 움직이는 것은 본인도 잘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그가 원하는 그 접점에서부터 시작하고 거기서 또 만나지는, 거기서 펼쳐가는, 사물을 봐도 그것 때문에 보게 되고 들어도 그것 때문에 듣게 됩니다. 돈을 벌어도 이것을 이루기 위해 더 벌게 되는 것이고 사람을 만나도 여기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거예요. 나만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삶이 여기까지 온 게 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이것이 피곤하다면, 너무 힘들다면 이것은 제한적인 사랑의 행보다. 본질이 사랑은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사랑은 사랑이 살아가게 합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것이 이 사랑의 완성을 향해서 삶은 완성되어가는 비밀까지도 있습니다. 때문에 이 사랑을 우리 삶 속에 언제까지 떨어질 수가 없어요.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너와 나는 부부도 때로는 일관계로 해외 출장 보내면 따라갈 수 없잖아요. 사람은 부모 자식도 때로는 나눌 수밖에 없으나 이 분명한 사랑은 언제라도 떨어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신 사랑으로 펼쳐갈 세계가 있습니다. 아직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이 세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익숙한 것은 내가 한 사랑이요, 내가 본 사랑이요, 내가 본 이 사랑의 세계에 익숙해서 오늘까지 살아온 것입니다. 바로 이 안에 자녀, 아내, 남편, 부모, 형제, 심지어 너와 나까지도 여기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내가 사랑한 내 사랑의 영역이 오늘까지라면 이것으로 인해 마음이 쉽게 상하고 쉽게 무너지고 또 내가 너무도 많은 어려움을 겪는다면은 이것은 그 사람과 전혀 별개일 것입니다. 관계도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그 사람과 견주어도 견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주신 사랑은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주신 사랑은 그 사랑을 입는 순간부터 이 사랑이 살아가게 합니다. 사랑을 이 삶 속에 펼쳐갈 그 사랑의 계획과 있어야 할 것과 필요한 것과 이 사랑이 사랑되어서 마감할 것까지도 준비해가는 이 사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 우리 속에 삶이 되고 나서야 이 사랑을 기뻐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랑은 그 모든 필요한 것들을 모든 것 위에 모든 것을 준비된 사랑의 행보이기도 합니다. 그래, 지금도 우리는 과정 중에 있어요. 이 사랑이 살아가는 것을 보고야 마음을 놓습니다. 이 사랑이 살아갈 때 힘이 되고 지혜가 되고 필요하면 능력까지도 힘까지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사랑 없이는요, 우리가 숨을 쉴 수도 없다가 맞을런지 몰라요. 아마 이 사랑이 내 목숨의 시작이요 마감이 있다면 여기서 끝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삶이라는 것이 왜 이렇게 힘들까요? 여러분, 얼마나 힘든 게 삶입니까? 그러나 왜 이 삶을 모르시겠습니까? 왜 필요를 모르겠습니까? 왜 이 삶의 현장에 우리가 경험하는 이 모든 것들의 모든 것을 왜 그분이 모르시겠냐고요. 언필칭 우리는 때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분이 있어야 할 걸로 아신다고. 이걸 화두로 삼지 말고 삶으로 삼을기 축복합니다. 왜 사랑이 살아가게 해야 합니다. 멈춰있는 사랑은 힘들고 낙심하고 어렵고 더는 견디기 힘들어하는 삶의 아주 절벽과 같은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지만 이 사랑은 지금도 살아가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살아가게 하는 사랑으로 살아가는 게 삶이요, 이 삶은 이 사랑이 이룰 열매와 목적이 있습니다. 만약에 살 줄을 모른다, 한마디로 이 사랑과 관계없는 사람입니다. 사랑 따로 삶 따로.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이것을 위해서 재물과 부귀도 준비한 사실 또한 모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모르는 게 곡해요. 앞서가는 게 오해입니다. 지금 이러한 잘못된 사랑 이야기가 얼마나 우리의 삶을 힘들고 어렵게 만듭니까? 기억하십시오. 사랑은 살아가게 합니다. 이전도 우리가 그런 경험이 있었지만 쉽게 잊어버렸어요. 쉽게 이 사랑을 포기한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지금도 이 사랑은 살아가게 하고 있습니다. 아마 계속될 것입니다. 그래, 누가 뭐래도 이 사랑이 살아가게 하는 삶을 살아갈 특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살아가는 게 사랑이 아니라 바로 사랑이 살아가게 하십시오. 이 사랑이 살아가게 하는 사랑이 아니면 죄송하지만 사랑이 할 수 없겠습니다. 그런 감상적인 사랑은 우리가 모르지 않습니다. 이 사랑은 실체적입니다. 아주 구체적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구체적이고 실체적일까요? 이것은 이 사랑은 이렇게 살아가고야 마음이 편해요.
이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단지 그 모든 것들은 내가 사랑하는 것이고 내가 원하는 것이고 내가 바라는 것이 너무 강해서 이렇게 힘든 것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소망은 지금도 이 사랑이 살아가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이 우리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만나는 이 모든 범사 위에 무엇을 먹어야 할지를 아는 사랑입니다. 하고 싶은 것도 아는 사랑입니다. 듣고 싶은 것까지도 아는 사랑입니다. 너무 놀라운 것입니다. 가고 싶은 것까지도 아시는 사랑입니다. 바로 이 사랑은 지금도 우리가 가장 아름답고 탁월하게 움직여야 갈 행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 움직일 때 펼쳐갈 세계를 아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바로 이 사랑 하나로 엄청난 것들을 지금 전혀 우리가 수고하지 않은 이 준비된 사랑의 세계입니다. 주여, 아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먼저 사랑해야 합니다. 오직이라고 했습니다. 오직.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 이것이 아니면 말이에요, 볼 수도 들을 수도 또 맛볼 수도 또 헤아릴 수도 없는 세계이기도 합니다. 그 사랑 하나로 이 모든 것을 준비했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우리의 이러한 생각의 틀을 벗어나서 무조건 드러내어 놓고 주시고 싶은 것뿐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고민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 그렇게 무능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저는 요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면서 동서간의 긴장과 미국과 중국의 행보와 남한과 북한의 행보를 조심스럽게 보면서 하나님이 하지 아니하시면 길이 없구나. 하나님은 지금도 믿는 그 한 사람의 믿음만 분명하면 하나님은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통치의 근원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이 움직여가는 세계입니다. 이 가운데 인간의 생사화복과 흥망성쇠가 펼쳐지는 것입니다. 이 사랑 거부죄는 사망입니다. 받아들이면 생명입니다. 이 사랑을 받아들이면 복이지만 거부하면 화가 됩니다. 이 사랑을 받아들일 때 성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거부하면 그때부터 쇠락의 길로 들어가. 인류 역사가 그렇습니다. 우리 개인이나 공동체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상황 속에 얼마나 주고 싶은 것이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사랑의 게놈 지도를 아십니까? 이 사랑의 유전자 지도는 아무도 맛보지 못한 하나님의 사랑의 게놈 지도입니다. 여러분, 인류가 유전자 게놈 지도를 발견한 지가 몇 년 되질 않습니다. 그러나 이미 존재하고 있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모든 사랑의 마스터 플랜을 아십니까? 이것 하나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시고 지금도 이 사랑으로 살아가게 할 자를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이 움직여야 삶이 삶다워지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세계는 그 마음의 옥좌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 올로 하나 하나 천을 엮은 것입니다. 이 천으로 옷을 지어서 저와 여러분에게 입혀 주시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혹시 사랑하는 사람에게 옷 한 벌 사준 일이 있습니까? 자녀에게 정성을 다해서 옷 한 벌 사준 일이 있습니까? 부모는 그걸 보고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돈을 따지지 않습니다. 능력이 없어서 그렇지. 마음의 옥자에서 펼쳐낸 이 마음 올을 가지고 한 올 한 올 천을 만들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그 옷을 입고 다니는 모습을 너무너무 보기 좋아하는 살아계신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 사랑이 품어낸 삶의 세계가 사랑이 살아가게 하는 세계다. 오늘 그 옷 벗은 분이 너무 많이 계시네요. 여러분, 그 지어준 옷을 입고 싶지 않습니까? 입으십시오. 우리의 수고와 공로가 아닙니다. 값으로 살 수 없는 옷인데 이것을 입혀놓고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이십니다. 무언들 우리가 말로만 누가복음의 탕자 15장을 읽는 것으로 끝나지 마세요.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입니다. 한 사람은 이걸 벗어나서 방황한 것이고, 한 사람은 있으면서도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주지 않는 그러한 아버지로서 여김을 살았던 참으로 불쌍한 사람입니다. 내 것은 다 내 것이 아니겠느냐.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보지 못한 그에게 줄 메시지는 그거밖에 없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낙심할 수 있어요. 절망할 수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 수 있습니다만은 언제 아버지가 낙심하라 그랬고, 언제 그렇게 슬퍼하라 그랬고, 언제 그렇게 힘들어하라 그랬겠습니까? 아버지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모르면 모르고 말 사랑이기도 합니다. 모르면 모르는 곳에서 이 사랑의 비밀을 감추어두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사랑의 개념 지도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랑은 가고 싶은 길이 있어요. 이 사랑은 보여주고 싶은 세계가 있습니다. 이것을 사랑의 개념 지도다. 사랑이 가는 길이 어떻습니까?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이 길에 사랑하시는, 살아가게 하는 그 길이기도 합니다. 어느 누가 만들지 않은 하나님의 사랑의 개념 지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이렇게 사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게 내가 편한 게 아니라 그분이 편하고 그 그늘 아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사랑은 이렇게 사는 게 사랑이면서 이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비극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사랑으로 살아가는 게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많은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많은 스펙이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준비를 하나님 한 번도 원하시질 않았습니다. 얼마나 쉬운 줄 아십니까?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오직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갈 세계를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성령은 사랑의 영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 사랑의 마음이 성령님이십니다. 지금도 성령은 지금도 멈출 수 없는 이 사랑 내기를 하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세요. 도대체 어느 정도인 줄 아십니까? 너는 나를 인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맞습니다. 이렇게 살아왔고 이렇게 살아가게 할 사랑의 세계요, 이렇게 사랑할 것밖에 없는 그분이십니다. 보십시오. 홍수라도 바로 음부의 권세라도 막아설 수 없습니다. 사랑이 삼켜버린 인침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도장을 찍어주셨으면 하나님 것입니다. 도장을 찍는 사람이 그 모든 서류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돈도 책임을 지고 약속도 책임을 지고 도장을 찍었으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리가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처럼 인쳐주시고 책임을 지시겠다는 사랑이 살아가게 하는 세계입니다.
오늘 이 사랑이 좀 살아가게 하십시오. 이 사랑이 살아가게 할 때만이 사랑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삶 되게 할 이 모든 근간은 이거밖에 없어요. 눈만 뜨면 꼴 보기 싫은데요. 눈만 뜨면 일하기 싫은데요. 눈만 뜨면 가기 싫은데요. 눈만 뜨면 먹기도 싫은데 이러고 살 수 있을까요? 몇 날이나 살 것 같습니까? 그러나 그 세계는 보고 또 보고 싶고, 먹고도 더 먹고 싶고, 가면서도 매일 교회 가고 싶고, 하면서도 더 하고 싶고, 이 모습 이대로 이렇게 살다가 죽어도 여한이 없는 게 사랑에 살아가게 하는 사랑의 개념지도입니다. 들어오십시오. 우리가 지금 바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삶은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오늘 이 모든 삶 속에 태도만큼은 내가 선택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얼마든지 이 사랑이 우리 삶 속에 살아가게 하십시오. 좀 사랑이 사랑되게 하십시오. 이러고 나서야 정의가 정의로워지고 공의가 공의다워지며, 이러고 나서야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의 정의를, 그 요구함을 사랑이 이뤄갈 것입니다. 이제라도 오늘 이 사랑이 한 분 한 분을 살아가게 하십시오. 살아가는 삶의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사랑하실 세계 속으로 들어오십시오. 이것만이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힘들었고 삶을 포기도 하고 싶었고 일도 하기 싫고 공부도 하기 싫고 온통 우리에게 짓눌리는 것뿐이고 내게는 아무것도 기다려주지 않는 것과 같은 오늘의 이 상황과 현실 속에서 이 엄청난 사랑에 준비하신 세계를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눈으로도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은 이 세계를 사랑 하나 때문에 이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실 세계인 줄을 믿고 감사함을 올립니다. 오늘 한 사람 한 사람 그렇게 그 세계가 펼쳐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